안녕하세요. 솔향산행입니다. 우리 선생님도 안녕하시죠? 어제 실방경매에 많은 참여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이제 제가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이렇게 그 처음 참여하시는 선생님께서는 집 주소를 미리 찍어 주시고 참여를 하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앞으로는 제가 그 집 주소가 없으신 분들은 낙찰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낙찰을 안 드립니다. 왜냐하면 연락도 안 오고 지금 네 분이나 연락이 안 오고 있네요. 네 분. 그래서 다 무효 처리하고 저희가 다시 소독해서 다 심어버렸습니다. 소독을 해서 다 심어버렸기 때문에 이제 연락이 와도 배송은 안 씁니다. 연락이 와도. 이 난초라는 것은 취미생활이고 저희가 실방하는 것도 재미로 해놓은 거고, 저도 기름값이라도 좀 벌어야 돌아다니기도 하고 또 가서 난초도 어디로 구매를 하러 다니기도 하고 제가 활동도 해죠. 그렇기 때문에 뭐 큰 돈은 안 벌더라도 다만 기름값이라도 벌자고 저도 해놓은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선생님이 구매를 안 하실 선생님은 이렇게 입찰 참여를 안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서부터는 집주소가 없으신 분들은 제가 그 낙찰을 드리지 않겠습니다. 예. 자, 1번, 이게 어제 1번 제가 어제 경매를 어제 했던 애입니다. 경매를 해서, 자, 뿌리 상태 보시고 아주 양호하죠. 예, 뿌리는 양호하고, 자, 3반인데 5촉. 여기 보면 할아버지 촉은 여기 밑에가 뿌리가 없어요. 예, 여기 보시면 할아버지 촉은 뿌리가 없고, 근데 3반은 다 잘 들었어요. 자, 봐보세요. 3반은 이렇게 뿌리는 없어도 3반은 이렇게 잘 들었다 이겁니다. 올해는 꽃을 달랑가는 몰라도 내년에는 무조건 꽃 달겠죠. 이거 산채촉이기 때문에 꽃은 안 봤습니다. 꽃은 안 봐도 꽃은 한번 기대해 볼 만하죠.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색상도 아주 이쁘고 좋습니다. 색상도. 광주 여기는 소내기가 오락가락 하고 있기 때문에 소내기가 좀 오락가락 하고 있습니다. 조금씩. 자, 이렇게 황산반으로 이렇게 잘 들었어요. 그리고 어디 전문이 데매진한 거 하나도 없죠. 자, 이렇게 보시면 데매진한 거 하나도 없습니다. 아주 이쁘게 산반은 잘 들었어요. 자, 이렇게 보셔도 이쁘게 산반은 잘 들어있고, 촉수는 5촉, 뿌리는 아주 양호하고요. 예. 출발가는 13만원. 출발가는 13만원, 직구는 15만원 해보겠습니다. 직구가는 15만원. 아주 산반 그냥 갖다 놓으셔도 전시작으로 한 2년 더 키워서 전시에 내보내도 아무 무리가 없는 난초입니다. 아주 잎도 깨끗하고 변도 입엽으로서 변도 짱짱하고 좋습니다. 예. 출발가는 13만원, 직구는 15만원 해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리고 2번 동자묘.
이 동자묘는 제가 떼장으로 떴습니다. 떼장으로 약 한 10개 정도, 10가보 정도를 딱 떴습니다. 얘를 아주 환엽으로선 지금은 환엽인데 단엽으로 갈 확률은 많이 갖고 있습니다. 이런 애들 제가 얘를 한 10가보 정도 떼장으로 딱 떠냈습니다. 생강근이 딱 오가져 있는데 거기에서 산채를 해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나사지도 쭈글쭈글하고, 자, 앞으로 한번 배양을 해볼 만한 난초입니다. 예. 자, 얘는 이렇게, 자, 입변 아주 이거 저 사람들이 그 등산로라 사람들이 밟아서 아주 문질러졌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데는 그런 데는 얼른 얼른 산채를 해 와야 됩니다. 등산로에는. 자, 이렇게 변은 좋고 끝에 산만 들 거예요. 자, 엄마 촉하고 아들 촉하고 키가 약 한 1cm 층하밖에 안 납니다. 자, 뿌리 상태는 이렇게 됐습니다. 뿌리 상태 동자묘. 자, 이렇게 뿌리 상태. 얘는 이렇게 배추 서성입니다. 배추 서성. 자, 얘는 뭐 제가 이렇게 뭐 얘기 안 해도 서고요. 서인데 이것도 이렇게 같이 딸려왔기 때문에 생강근이라 타는 데다 같이 딸려왔습니다. 얘도 <laughs> 없었는데 생겼더라고요. 이게 없었는데 생겼습니다. 자, 이렇게 아주 이쁘장하게 잘 생겼어요. 자, 얘 조금 전에 보여드렸던 애죠. 자, 얘는 제가 10개를 떼장 10개를 산채했다는 애입니다. 지금 무조건 환엽이에요. 단엽으로 갈지 안 갈지는 저도 모르지만 지금 현재는 환엽입니다. 이런 애들은 지금 4, 5cm 정도 되고 엽면폭은 0.5가 좀 빠집니다. 0.5, 0.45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0.45. 근데 앞으로 발전은 무진량으로 발전을 할 난초입니다. 제가 이걸 한 10개 정도 산채를 해서 여기 고루고루 다 놨어요. 여기다 이렇게 고루고루 다 나눠 놨습니다. 한 사람한테만 다 준 게 아니고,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이렇게 봐서는 단엽입니다. 제가 이렇게 봐서는 단엽. 자, 이렇게, 자, 얘도 변 단엽성으로 이렇게 발전됐고, 자, 이 끝을 봐보세요. 단엽인가 아닌가. 자, 이렇게 아주 이런 애들은 짱짱하고 이쁩니다. 키는 5cm가 좀 될까 말까 하겠습니다. 5cm가 조금 빠질 수도 있고, 엽면폭이 좁아요. 예? 엽면폭이 좀 좁습니다. 이런 애들은 한 0.4 정도 되겠습니다. 엽면폭이 0.4. 자, 얘도 아까 그 떼장에서 같이 떴다는 애 이렇게 됐습니다. 근데 제가 봐서는 이게 단엽으로 분명히 돌아갈 수 있는 난초라고 저는 판단합니다. 여기 속잎장 같은 데 봐보세요. 동그랗게 마무리 잘 돼 있죠. 산만 살짝 걸려 있고. 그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일곱 개, 일곱 개 4만원 출발, 4만원 출발 5만원 해보겠습니다. 4만원 출발 5만원, 4만원 출발 5만원이라고 하더라도 이런 애들이 단엽으로 나오면 아주 딱 떨어집니다. 이런 애들이 단엽으로만 나오면 딱 떨어져요. 근데 속잎장 봐서는 제가 봐서는 후육질 단엽입니다. 지금 이제 생강근이라 그렇지 탄력 받으면은 아주 잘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7가보 4만원 출발 5만원, 4만원 출발 5만원. 자, 3번. 자, 3번도 여기 아까 제가 소개해드린 애 10개 떴다는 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얘도 거기서 갖고 냅니다. 아까 거기서. 자, 단엽으로 가겠나요? 제가 봐서는 지금 얘는 서반, 얘는 서반도, 서반기도 있고, 서반기도 있고 단엽으로 갑니다. 이런 애들은 단엽으로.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이거 산에서 보면은 단엽이라고 해줘요. 누구든지 산에서 보면 다 단엽이라고 산채죠. 저는 이게 10가보를 떼장으로 딱 10가보 떴어요. 떼장으로 10가보, 떼장으로 10가보 떴습니다. 자, 얘도 거기서 가져온 애고요. 자, 봐보세요. 얘도 거기서 가져온 애입니다. 자, 이렇게. 자, 똑같죠? 자, 잎장 끝을 봐보세요. 잎장 동그랗게 팽 돌았고 기대가 되는 난초입니다. 조금 이런 애들은 삐비라 그렇지, 신화가 한 번 더 올리면은 아주 좋은 난초로 올릴 것으로 보이네요. 자, 얘도 이벽에 마루변. 자, 이렇게 잘 보세요. 자, 이벽에 마루변, 잎이 끝트리가 동그랗게 팽 돌았죠. 자, 이렇게 마루변. 자, 얘도 이렇게 마루변입니다. 또 잘 잡아주더니 또 그러네, 속색이네. 자, 얘도 이렇게 마루변입니다. 이렇게 마루변, 이렇게 마루변으로 잘 들어 있습니다. 마루변으로. 자, 얘도 환엽. 자, 환엽이고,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환엽입니다. 이 끝을 봐보세요. 환엽으로 탱글탱글하게 잘 들어있고, 이벽의 환엽입니다. 예. 이벽의 환엽. 자, 이렇게, 자, 얘는 서성이고요. 예, 서. 자, 이렇게 보셔도 서, 입변서. 이런 애들은 좋아요. 입이 탱탱해서, 입이 탱탱해서 좋고. 자, 얘도 반성의 입변 서반. 자, 반성의 입변 서반입니다. 입변. 자, 이렇게 보시면 입변. 자, 얘도 아까 그 10개 떠온 자리에서 가져온 애. 자, 얘는 조금해요. 조금 작아요. 자, 얘도 아까 10가보에서 같이 뜬 그 생강근입니다. 생강근에서 10개 똘똘 뭉쳐 있는 애.
자, 이렇게 보시고, 자, 얘는 까락지 입변. 자, 이렇게 까락지 입변. 자, 이렇게 됐습니다. 까락지 입변 조금 작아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 3번. 3번 8개, 3만원 출발, 3만원 출발, 4만원 하겠습니다. 3만원 출발, 4만원. 근데 여기서 한 두어 개만, 이런 애들이 두 개만 다녀보러 팽 돌아가도 아주 좋은 난초입니다. 예. 제가 보기에는 그렇습니다. 자, 여기에도 그런 난초 3개가 들어 있습니다. 예. 자, 여기 봐보세요. 아까 10개 갖고 내, 10개 갖고 내가 얘도 거기서 10개 뜬냅니다. 예. 자, 이렇게 똑같죠? 똑같아요. 제가 똑같으니까 기라고 그러죠. 자, 얘도 거기에서 갖고 냈는데 조금 차이점은 있는 것 같은데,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배골 좋고 이렇게 됐습니다. 예. 자, 얘도 거기에서 같이 산채되네. 제가 고루고루 나눠 놨어요. 예. 고루고루 나눠 놨습니다. 한번 배양해 보시라고. 자, 이렇게 보시면은 아까 걔 10개 산채 해내 거기에서 같이 뜨냅니다. 요 세 개가 같이 나오네요. 세 개가 같이 나오네고, 얘들은 얘는 아까 선대 그 여기 2번 3번에 들어있던 애입니다. 3번에 들어있던 애 서 입변 아주 아주 멋지게 잘 됐죠. 자, 입변 잘 생겼습니다. 이런 애들은 입변 잘 생겼어요. 자, 얘는 서고요. 얘는 서. 자, 이렇게 생강근에 서고, 자, 이렇게 서. 자, 이렇게 서입니다. 입변서. 자, 얘도 입변이고요. 입변인데 이렇게 배골이 아주 좋습니다. 입변인데 배골이 좋아요. 자, 입변 배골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보시고 입변 아주 끝들이 마무리 보세요. 끝들이 마무리 이게 까락지인데 좋아요. 까락지. 자, 얘도 아까 그 서 똑같은 자리 같이 나왔어요. 아, 어째 잘 안 잡혀서. 자, 이렇게 보셔도, 자, 여기 입변이 서입니다. 자, 이렇게 보셔도 서지요. 서. 여기도 불을 안 꺼서 불을 켜놓지 않아서 얘하고 얘하고 같이 나온 애입니다. 얘하고 얘하고 같이 이렇게 같이 나와서 똑같죠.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개. 8개. 얘는 2만원 출발 3만원 하겠습니다. 4번. 4번은 2만원 출발 3만원. 2만원 출발 3만원 4번. 자, 4번도 좋아요. 자, 5번. 5번은 여기 좋은 게 하나 들어있는 것 같은데 확실하지는 못합니다. 자, 여기 봐보세요. <clears throat> 이렇게 됐고, 자, 여기는 서반 무늬를 가지고 있습니다. 예, 지금. <clears throat> 자, 잎 끝에 이게 장애인가는 모르는데 일단은 무늬가 이렇게 들어있어요. 장애인가 잘 모르겠습니다. 자, 이쪽에도 잎이 이렇게 보시면 이쪽 잎도 이렇게 들어있고, 자, 그리고 여기에도 이렇게 속에 이렇게 속잎장에는 이렇게 서반 무늬를 띄고 있습니다. 얘가 과연 호피로 갈 것인지 안 갈 것인지는 저도 모릅니다. 예. 그냥 제가 이렇게 보여만 드렸을 뿐입니다. 자, 이렇게 보여만 드렸어요. 예. 자, 얘도 서반이고 선대 입변 좋아요. 예. 자, 이렇게 엄마 촉도 여기 뒤쪽 봐요. 엄마보단 고분 발전했습니다. 자, 엄마 촉은 이렇게 삐비. 자, 올 아들 촉은 이렇게 입이 넓어요. 예. 자, 이렇게. 자, 이렇게 됐습니다. 예, 이렇게. 자, 입변 선대 입변서 아주 짱짱합니다. 입변서인데 얘는 키가 한 10, 한 4, 5cm 정도 되겠네요. 14, 5cm 정도. 자, 생강근이고 입변 아주 깨끗하고 서입니다. 예. 이런 애들은 서예요. 서. 자, 얘도 동자묘고, 자, 이렇게 동자묘 이렇게 됐습니다. 동자묘 입변 동자묘. 자, 얘도 서반식으로 돼 있죠. 자, 서반식으로 반은 이렇게 들어 있습니다. 서반식으로 이렇게 들어 있고, 신화, 내년 신화가 잘 받으면 또 좋은 결과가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되고요. 예. 자, 그래가지고 몇 개인가 세볼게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가보, 다섯 가보. 얘도 다섯 가보, 얘도 3만원 출발 4만원 하겠습니다. 3만원 출발 4만원. 5번, 5번 3만원 출발 4만원. <clears throat> 3만원 출발 4만원. 자, 그리고 여기 모둠인데 이건 초보분이 자리가 넓으신 거 갖고 계신 분이 이거 한번 가져가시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거는 뭐 여러 촉인데, 자, 이렇게 보시면 얘도 이렇게 서로 나와서 올해는 서반으로 나오죠. 엄마 촉에도 이렇게 서반기가 있어요. 엄마 쪽에도 서반기가 있는데, 올 신화는 이렇게 잘 나왔어요. 올 신화 아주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자, 얘는 생강근이고요. 예, 생강근. 자, 서 배추서입니다. 예. 이런 애들은 배추서. 자, 이렇게 잘 보세요. 배추서. 자, 배추서입니다. 예, 배추서. <clears throat> 하나 둘 세 촉에 꽃대까지 올렸습니다. 자, 여기 보면 하나 둘 셋 네 촉. 네 촉인데 이게 꽃대까지 올렸습니다. 예, 자, 이렇게 꽃대까지 올렸어요. 자, 이렇게 되고 변은 아주 좋죠. 자, 이렇게 까랑까랑하고 입엽입니다. 입엽성 둘 네 촉. 자, 꽃대도 이렇게 달고 입엽성 네 촉. 자, 얘는 아주 서인데 꽃물입니다. 얘는 꽃물. 왜냐하면 신화가 나올 때 이렇게 엄마촉 신화가 아직 다 소멸이 안 됐어요. 서입니다. 예. 자요, 서. 자, 얘도 서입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서죠. 자, 엄마촉도 그렇게 할아버지 촉만 이렇게 녹이 찼어요. 할아버지 촉만 녹차고 엄마 촉도 녹 안 찼습니다. 자, 이렇게 서로 있어요. 얘는 완전 꽃물입니다. 예. 완전 꽃물. 자, 그리고 이제 자, 여기 한번 봐보세요. 얘가 여기는 얘가 최고의 난초입니다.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 여기 끝에 산반 들고 입변인데 단엽으로 발전하고 있네요. 입변에서 단엽으로 발전하고 있어요. 자, 이렇게 봐보세요. 자요. 입변인데 잎도 탱탱하고요. 자, 봐보세요. 이렇게 세엽 배골이 이렇게 깊어요. 젓가락 단엽처럼 이렇게 깊어요. 젓가락 단엽처럼. 얘 하나만 가져도 됩니다. 얘 하나만 가져도. 자, 여기 이렇게 보시고 변 좋고요. 올신화는 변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어요. 올신화 변이 이렇게 이쁘게 잘 나왔습니다. 예. 자, 이렇게 변 보시고, 자, 변 아주 이쁘죠? 자, 동자면대 변이 이쁘게 잘 나왔어요. 이런 애들. 자, 얘도 서. 엄마 촉은 이렇게 무지였는데 서고 산반도 들어있고요. 자, 산반도 끝에 들어있어요. 자, 이렇게 얼마나 무뚝하고 좋습니까? 자, 이렇게 무뚝하고 아주 환엽식으로 무뚝하고 좋습니다. 예. 자, 이렇게 됐고요. 예. 자, 이렇게 되고 아주 좋습니다. 예. 변 좋아요. 이런 애들 변 좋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몇 개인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개. 아홉 개. 아홉 개는 제가 3만원 출발 4만원 하겠습니다. 아홉 개 3만원 출발 4만원. 뭐 아홉 개 하면은 뭐 3만원 출발 4만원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 보면은 이렇게 서반 개체도 많이 들어있고 서도 들어있고 하나는 단엽으로 발전해 놓은 애도 들어있고 이 정도면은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1번서부터 6번까지 다 소개해 드렸습니다. 영상을 꼭꼭 두 번씩 잘 보시고 구매를 하세요. 예. 그래야만이 또 우리 선생님들께서 그 후회가 없습니다. 물건 받으시고 후회가 없어요. 에이, 별거 아니라고 또 그런 소리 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예. 꼭꼭 두 번 보시고 물건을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